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네, 어우, 지수가 엄청 많이 하락했네요. 근데 어, 어느 정도 예상했었던 사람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제, 저는 이제 뭐 이런 것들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기만 한다면 어, 어떤 시장에서도 수익을 잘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일단 시장을 보, 보고 있는 중에 있고요. 어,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우선 네, 계속 어, 태풍급 테마를 기다리고 있는 중에 있고, 어, 삼월 하락 시장에서 수익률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 매매 방법을 정해놓은 상황에서 그 매매 방법들을 했을 때에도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것을 이제 저는 중요하게 보고 있는 포인트고요. 어, 올릭스를 이제 저는 매매를 했었는데, 지난달에 올릭스라는 종목이 가장, 어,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종목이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런 올릭스와 같은 종목들에서 어, 수익을 좀 만들어내는 것, 즉 어, 저의 돈이 가장, 어, 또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이 올릭스였었다라는 것을, 어, 계속 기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매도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요, 그 매도 방법이, 어, 제가 생각해 놓은 매도 방법에서 잘 될 때랑 잘 되지 않았을 때의 그런, 어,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좀 해보고 있고, 그 제가 이제 욕심을 최대한 부리면서도, 어, 조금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매매, 매도 방법을 음, 찾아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지수 얘기를 잠깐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지수 얘기를 잠깐 하자면, 제가 창을 이제 바꿔서 여러 가지를 쓰고 있기는 한, 하는데, 어, 해외 주식 차트를 좀 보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해외 주식 차트를 이제 보게 되면, 어, 이거는 일봉이에요. 나스닥 일봉이고요. 어, 나스닥 일봉에서 보게 되면 지금 여기에 저는 이제 표시해 놓은 선들을 이제 이백 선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선들은 이제 이백 선에 해당을 하고, 이제 이 이백 선들을 기준으로 뭐 매매를 하는 건 아니고요. 상황이 어떻게 흘러갔느냐 이런 거를 판단할 때 이백 선이 좀 도움이 되길래 그냥 깔아놓고 있는 것이고, 주봉으로도 보게 되면 지금 육십 선을 이제 맞고 내려온 상황이고 사 주 연속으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네, 많이 만-, 맞은 적은 거의 최근에는 거의 없죠. 어, 그리고 과거의 모습을 봤을 때 여기서도 이제 육십 선을 이제 맞고 내려오는 이 구간이랑 이쪽 구간이랑 현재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구간이랑 큰 차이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여기에 한번 흔들렸던, 음, 구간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내리는 구간이 있는 거라는 것 정도고요. 어, 밑에 하단에서부터 상승했던 폭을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이제 칠천 라인이고 만 육천 라인이니까 약 두 배 정도 올랐다가 하락을 하기 시작을 한 구간에 속하죠. 그러면 만, 만 원, 만 원, 지, 지수가 만일 때, 만 사백 뭐 이럴 때 이만까지 올랐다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과거의 패턴과 거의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어, 지나간 차트로 그냥 보는 것이긴 합니다만 만약에 파동을 그리자면 이런 식으로 지금 파동을 그렸을, 어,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까지 나온 상황이라면 눌리는 게 최소한 삼 파까지는 나와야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어, 기본적인 차트 공부할 때 룰이라고 생각한다면 과거에서도 여기서 이제 내려왔던 그런 모습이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서는 삼 파의 연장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참 뭐 그것도 사실 붙이기 나름이죠. 네. 어쨌든 이렇게 내려온 거를 보게 되면 내려온 포인트가 이제 만 사백까지, 즉 만 육천에서 만 사백까지 내려온 거는 코로나 영향이 중간에 좀 더 있었기 때문에 많이 하락을 했다고 보-, 판단을 하고요. 피보나치를 혹시라도 쓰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쓰게 될 수 있는데 위쪽에서부터 아래까지 내려올 때 네, 삼팔이 구간까지 이제 내려오는 모습을 보게 되죠. 보통 절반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삼팔이 구간까지 내려왔다라는 거를 토대로, 이제 과거를 토대로 이제 우리의 지금 현재 상황을 만약에 판단한다면, 어, 제가 그림 그려놓은 뭐 위치가 비슷하죠. 만 오천이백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겠구나 라고 열어놓는 것이 저는, 어, 좋은 그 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월봉을 보게 되면, 네, 월봉에서도 좀 많은 걸 느낄 수가 있는데, 과거 이천십일 년도에, 어, 이때서부터 지금 출발해서, 그죠? 음, 이때를 보게 되면은, 어, 옆으로 횡보를 한 구간들이 존재하죠. 그리고 여기는 아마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도니까 이제 리만 브라더스 이때의 사건인 것 같은데, 그때 이후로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즉, 뭐 미국이 당연히 이제 달러 기조, 이제 기축통화 국가이기도 하기, 하니까, 어, 위쪽으로 쭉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인정하는데, 어, 인플레이션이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실은 한 번쯤은 꺾여야 됐었던 그런 차트 모양이었는데, 예, 코로나로 제대로 꺾였죠. 그리고 난 후 이제 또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예, 꺾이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어, 과거의 차트에서 봤을 때 우선 기본적으로 기축통화의 역할을 하면서도 인플레이션이 계속 일어나는 그런, 어, 미국의 상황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노란색 선을 이제 계속해서 맞는 구간들이 존재하더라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앞에 이제 우리가 헷갈리거나 이제 마음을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은 한 번 맞고 이제 두 번 맞고 세 번 맞고 네 번 맞고, 그러니까 여러 번 맞고 그냥 이제 이 파란색 선을 맞지 않고 올라갔을 때는 한번 크게 흔들리는 구간들이 존재하더라, 이런 것이고, 앞선에 이제 이십, 이제 노란색 선 이십 선인데 빨간색 선을 만나고 이제 노란색을 만들어가는 그런 구간들이 존재하려면 무조건 빨간색 선을 앞에서 만나는 구간들이 존재했었죠. 그죠? 이미 한 번씩 만나는 구간들이 존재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노-, 노란색을 만나러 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 여기 빨간색 선을 여러 번 막고 있죠. 그렇다면, 어, 이번에도 이 노란색 선을 맞으러 갈 가능성이 충분히, 어, 있다라고 판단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여기 보면 이제 밑에까지 내려온 상황이 이제 보이죠. 어, 과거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때가 아마 이천이십 년도 이때인 것 같은데, 이때도 가장 크게 흔들렸던, 네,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지금 현재는 월봉으로는 칠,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가 이제 밑에, 어, 최대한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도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만 오천 원, 만 오천, 지수, 지수 만 오천이 이제 깨지는 형태가 나타나네요. 그러면 앞에서 주봉으로도 만 오천 원을 얘기했었고, 지금 월봉으로도 많이 열어놓을 수 있는 건 만 오천까지 열어놓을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 있겠고, 어, 과거의 때보다 이때보다 조금 나을 수 있는 부분은, 어, 우크라이나가 이제, 어, 해결이 되는 그런 것과, 그 다음에 트럼프에 관련된 거는 이번이 두 번째라는 거. 그래서 충격적이, 충격적으로 이제 공포가 올 만한, 이제 지수가 뭐 많이 흔들릴 만한 그런 사건이, 어, 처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정도는 일어날 수도 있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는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어, 충, 이제 충분하게 열어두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되는 것 같고요. 어, 뭐 엄청나게 심하게 열어두지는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지수가 하락 구간에 속해 있다라는 건 이제 변함이 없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내용 자체를, 어, 정리를 이제 하자면, 결국엔 지금 현재, 어, 우리가 주식 시장을 바라볼 때 현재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는 지수가 하락하는 구간에 속해 있다라고 판단을 해야 된다. 저는 그런 주의고요. 지수가 하락하는 구간에 있다. 그리고 미국 지수 같은 경우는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이거고, 그 다음에 충분, 이제 하나 더 하자면 언제든 이번에 떨어지지 않으면요, 그죠? 이번에, 이번에 떨어지지 않으면 다음에, 다음, 다음번에 한 번은 어, 올 수 있다. 이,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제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 게 필요한데, 대비는, 어, 우리나라 지, 이제 우리나라 그 종목을 할 것이냐, 아니면, 어, 미국 종목을 할 것이냐, 어, 미국 종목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한국 종목을 할 것이냐. 사실 근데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고 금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 여기를 추천하긴 합니다. 왜냐면, 어, 우리나라 지금 뭐 수출과 관련된 상황에서도 보면, 음, 상황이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상황이 좋지는 않고, 예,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음, 이 역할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한다 그래도 여기가 가장 먼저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어, 그렇다면 우리는, 어, 만약에 상황이 더 나빠지면 우리가 필요한 것은 큰 우산이 필요한 건데, 그, 그 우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결국에 미국 주식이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한국 주식을 하는 이유는 저는 우리나라 주식에서 테마의 역할이라는 거에 대한, 네, 그리고 테마의 역할로 인해서 발생하는 수익을 조금 저는 창출하고 싶어요. 이게 이제 목표예요. 목표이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음, 추가로 연습하는 거는 미국에서, 음, 주요 종목들 있죠. 주요 종목이랑 그 다음에 주요 산업이 어느 쪽이 발달을 할 것이냐, 아, 이런 거에 포인트를 두고 있고, 저는 이것에 있어서는, 어, 전기, 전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전기 전력? 네, 전력, 어, 전력과 관련된, 어, 종목들이랑 그 다음에 로봇과 관련된, 네, 이런 종목들이 아직은, 어, 발달할, 발달할 수 있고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산업군에 속한다고 판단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 추가로 하나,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이제 양자 컴퓨터가 있겠네요. 양자 컴퓨터. 네, 이런 쪽으로 좀, 음, 생각을 해보고 있고, 어, 이런 쪽으로 계속 상승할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계속 가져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고 있는 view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어, 지금 이제, 이제 시장을 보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할 것 같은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이제 하락을 했는데, 어, 이거를 이제 매수해서 해봤던 이제 이유는 있고요. 어, 그것과, 그것과 비슷하게 오늘 이제 그 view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제 삼성공조라는 종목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하락을 했어요. 여기를 이제 하단 이탈하고 나서 하락을 하고 나서 이제 들어올리죠. 그죠? 이렇게 들어올리는 모습, 모습이 나타나면, 어, 이, 저는 이제 생각하는 게, 어, 돈이 들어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오늘 어디까지 눌릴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초점을 두고 있고요. 어, 오늘 눌리는 거에 따라서 일단 매수는 이제 하단 쪽에서 매수를 이제 목표를 하고 있는 거고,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매매를 한다고 한다면 이제 오늘 뭔가가 나오겠죠. 이제 어떤 단봉이든 양봉이든 뭐 뭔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저점을 저는 기준을 잡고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스윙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고, 그런 관점으로 이제 상황을 보는 거고요. 어, 이거랑 비슷하게 지금 어, 피아이라는 종목이 이제 이거와 비슷한 흐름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피아이 같은 경우는 약간 애매해요. 약간 애매한 거는 이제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항상 변수가 많고, 그 매매 방법에 이제 해당하지 않고 이제 벗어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조금, 어, 한번 또 이제 강하게 올라왔었던 구간들도 있고 하니까 약간 연속성에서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데요. 그래도, 어, 한번 이거는 이제 관찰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도 이제, 어, 삼성공조랑 같은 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봉이 존재하죠. 양봉이 있고 돈이 들어왔고, 그리고 나서 오늘 하루를 쉴 텐데 쉬는 저점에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 우상향을 계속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매, 이 종목 때문에 이제 매도 포인트를 잡기가 애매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어, 어제 여기에 이제 올라왔을 때 여기를 매도를 걸어 놓을 거를 이제 저는 이제 주문을 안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까먹고 있었어요. 그냥 정말 까먹고 있기도 하고, 한 번은 어제 같은 경우는 만약에 들어올리면 여기 위쪽까지 들어올렸을 때 매도를 한번 하는 거를 연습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음, 오늘, 어, 오늘이 아니라 이제 어제 밤이죠. 어젯밤에 보면서, 어, 매수를 이제 타임, 매수한 타이밍에 따라서 이거 매도를 저는 이제 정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어, 그거를 조금 잘못 생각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계획, 계획했다기보다는, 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여기서 일단은 매도를 하고 다시 매수하는 이쪽인데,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고민을 해보려고요. 이거를 계속, 음, 이 방법대로 매매를 해볼, 해볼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고요. 어, 왜 고민을 하냐면, 여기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어, 왜 고민을 하냐면, 어, 만약에, 어, 여기서 이제 제, 자, 다시 매수한다는 거는 이제 전제 조건으로 제가 두고 있는 게 딱 하나예요. 이게 무조건, 그러니까 이게 방법이 이렇게 통하려면 무조건 내려온다예요. 이제 제가 생각한 매매 가격으로 내려온다. 이게 이제 전제 조건이 깔려야 돼요. 만약에 종목의 흐름이 내려왔다가 여기서 저는 매도를 했어요. 근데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이렇게 올라가 버리게 되면 이러한 경, 경우의 수가, 음, 어, 훨씬 많다. 네, 이렇게 돼버리면 이 방법을 쓰면 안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이 경우의 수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음, 제가 파악한 경우의 수도 경우의 수지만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뭐냐면 경우의 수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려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내려오는 종목이 내려오는 내려오는 종목이 어, 완전히 시장의 대장이 되는 경우의 수가 많느냐, 아니면 내려오지 않는 경우에 시장의 대장이 많으냐, 어, 이게 이거에 대한 이제 그 데이터가 없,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인 것 같고요. 어, 이것 때문에 생기는 이제 두 가지 현상은, 첫 번째는 어, 저거를 제대로 하려면 시장의 대장이 될 만한 종목만 네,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제 결과도 좋게 나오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시장에 대해 이제 시장에서 대장 어, 종목이 아닌 경우에 그때는 결과가 어떻게 될지, 예, 이거를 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저는 이, 이거를 고민하는 이제 기로에 있고요. 어, 생각을 좀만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시장 대장 역할을 할 만한 종목에서만 이제 매수한다고 했을 때 저는 이제 이 종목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에이치제이 뭐 중공업 같은 경우도 음, 여기 저점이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이 저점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여기를 이탈하게, 이탈하게 되면 우선 어, 함정 정비 협약과 관련된 거라서 사실 한번 꺾였다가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기는 하는데, 그래도 예, 돈은 잘 조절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나머지 여기는 동양철관, 하이스틸, 여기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새로 생긴 테마군이라고 판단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잘 접근을 해보고 있는 거고, 여기 이, 조, 이 종목이 상승을 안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장의 중심이 될 수 있다라는 판단 하에 베팅을 음, 한 셈이에요. 대장은 좀 바뀌었어요. 대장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이제 하이스틸이 대장이라고 생각을 하긴 해야 되는데, 동양철관이 이제 원래는 제 처음, 처음 대장이었다가 이, 이 등으로 이제 밀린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뭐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지금은 동양철관은 단기 과열에 속하지 않는데 이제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단기 과열에 속하니까요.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요즘엔 좀 신경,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제 시가총액 자체가 뭐 천억이 넘어가는 거를 생각해 보면 동양철관은 이제 천오백억 정도 되고, 하이스틸은 팔백억, 팔백, 네, 팔백칠십억 정도 되니까 실제로 돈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은 약간 동양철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뭐, 어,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대진첨단 소재가 이제, 어, 어, 제가 이거는 매수를, 어, 못했네요. 일단 매수를 하겠습니다. 어, 뭐냐면 이제 제가 생각한 이제 기준에서는 이 양봉이 이제 기준이 될 거고요. 여기 저점을 깨뜨리냐 안 깨뜨리냐가 이제 저한테는 포인트가 될 예정이에요. 뭐 완전히 마음에 드는 종목은 아닌데 시장이 이제 지수가 하락을 하고 있고 헤지하는, 이제 헤지할 수 있는 종목으로 이제, 어, 이 종목이 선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보는 것이고, 이제 종가, 양봉의 종가에다가 일단 돈도 일단 더 추가를 해 놓을게요. 저는 이제 매수를 주문을 걸어놨고, 어, 하단을 이탈하게 되면 손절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매매를 이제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랬을 경우는 이제 삼 분봉으로 보는 걸 이제 또, 어, 선호하기도 하고요. 여기서 양봉이 등장하고 나서 그 다음에 떨어지는 구간에 보는 거고, 어, 일사이까지 내려오게 되면 한 번 더 매수하는 정도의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일사이 정도까지 내려오게 되면, 그러면 이제 저는 음, 이탈하게 되면 손해는 뭐 이 정도 조금 손해가 있는 거고, 만약에 수익이 나면 위쪽까지 가게 되는 거니까 저한테 유리한 상황이 되는 거고요. 어, 이거를 이제 감시 주문으로 걸어 놓고 보는 거예요. 저기를 이탈하면 무조건 나는 손절하겠다. 이런 식으로 감시를 걸어 놓으면, 어, 매매 방법은 이제 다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대화제약도 이제 제가 노려보고 있는 지금 종목인데, 내려오게 되면 매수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이 이제 양봉의 저점을 이탈하면, 음, 일단 손절한다. 이게 네, 제 생각입니다. 그냥 그동안 모아놨던 데이터를 보고 매매를 일단 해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결과가 어떻게 될지 일단 보겠고요. 어, 풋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풋을 매수, 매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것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오늘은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어, 조금 전에 원래 일찍 더 매, 저기 영상을 찍어볼 수 있었는데 컴퓨터가 갑자기 그 재부팅 되는 거 아시죠? 그것 때문에 어, 이게 뭐랄까요? 음, 컴퓨터가 이제 자꾸 꺼져가지고 그거 좀, 그거 좀 하느라고 저도 시장을 좀 많이 대응을 못했어요. 그래서 좀 당황하긴 했는데 어쨌든 매매는 저는 이런 식으로 앞전에 이제 매도한 건 이거고요. 연습으로 여기서 앞에 판 거를 만큼보다 한 절반 정도를 다시 산 다음에 올라왔을 때 팔고 다시 이제 그냥 들고 있다가 오늘 많이 올라왔을 때 일단 매도를 했었어요. 그 시장에 이제 개파락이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개파락하고, 개파락하고 나서 다시 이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요. 그, 그래서 그냥 떨어지면 다시 그냥 연습하는 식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 절반은 팔았는, 이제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절반은 이제 매도한 상황이고, 앞에서 여기서 높은 가격에 매도를, 매수를 했다 보니까 과거에 매수한 포인트는 이제 백사십 원 여기였거든요. 근데 지금 뭐 이백사십 원에 추가로 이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수익률 자체는 뭐 낮게 뜨죠. 낮게 뜨지만 지금 뭐 제가 기록하는 거는 결국에 예, 여기 백사십 원 정도에서 매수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이제 상승할 수 있느냐, 이런 것만 기록을 해도 좋으니까요. 어, 공부하는 걸로는 충분히 좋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결과가 어떻게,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려고 하고요. 어, 지금 사실 시장에서 사실 좀 충격이 크다고 하다, 한다면 아마 네, 어, 내일, 내일 모레까지도, 어, 영향을 미칠 것 같고, 지금, 어, 이거, 이거는 좀 큰 사건이 하나 나왔, 나왔네요. 어, 지금 십삼 일 오전 열 시에 선고를 한다고 그랬는데, 십삼 일이 뭐냐면, 아, 정말 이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십삼 일이 결국엔 그, 저기, 옵션, 옵션 만기인 날이거든요. 그, 이렇게 돼버리면 이날 변동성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그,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거나 아니면은, 예, 어, 아니면은 시장이 아예 잠잠, 이렇게 완전히 잠잠하다가 이 선고가 나오는, 선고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선고가, 어, 선고가 나오자마자 거의 뭐, 뭐라고 표현할까요? 네. <laughs> 선물, 네. 그 다음에 옵션, 여기에 엄청난, 엄청난 그 변동이 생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 음, 시장이 변동성이 조금 많이 생길 수도 있겠는데요. 네. 어, 재밌네요. 저는 이거 이제 옵션 이런 거, 이런 거 생각하면은 금요일이나, 네, 금요일 혹은 목요일 오후에 이제 시장이 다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그때 선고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 봤는데, 열 시 선고라고 한다면 열 시부터 오전 중에 선고 내용이 끝날지, 어, 그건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중요한 거는, 네, 십삼 일은 십삼 일, 네, 목요일이거든요. 네, 이때는 옵션 만기 날이에요. 네, 옵션 만기. 그러면 이때, 어, 크게 움직인다 그러면 삼성전자 쪽이, 네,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쪽을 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따라서 옵션이랑 이제 선물 다 영향을 받으니까, 어, 변동성이 엄청 크겠는데요. 네, 뭐 일단 봐야겠어요. 일단 봐야겠고, 지금 이 내용이 뜨자마자 먼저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이제 등장하는데, 그게 이제 반응이 있는 게 이제 오리엔트 정공인 것 같고요. 오리엔트 정공뿐만 아니라 뭐 최근에는 그 김문수 종목까지도 많이 등장을 했는데, 거기서도 좀 많이 움직이겠죠.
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저도 그냥, 그냥 어쨌든 잘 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어, 장중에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생각이랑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를 해봤는데요. 어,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뭐 제 수익은 결정이 나겠습니다만, 어쨌든 저, 제가 가지고 있는 비, view는, 어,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시장이 뭐 내려가든 올라가든 살아있는, 아직 내용이 살아있는 그런 테마에서, 음, 대장급 종목만 매매를 한다면 충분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저의 주된 포인트, 포인트라서, 음, 제가 그것대로 매매를 좀 해보고 있고, 매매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앞으로도 좀 뭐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영상을 한번 계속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제가 지금 코맹맹이 소리에다가 코가 막혀가지고, 네, 발음이라든지 이런 게 잘 전달이 안 됐을 수도 있는데, 다음에 뭐 발음도 중요하지만 사실 뭐 그 수익 아닌가요, 결국엔? 네. <laughs> 결국엔 종목으로 수익을 좀 잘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음, 그런 사람이 되는 그런 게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